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시간 특별 감사헌금 우리 정정혜 집사님께서 특별 감사헌금 드리셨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정정혜 집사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특별 감사 예물을 드립니다. 그 기도의 제목이, 그 감사의 제목이 사고 가운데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인생 가운데 원치 않는 사고와 고난을 당하였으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도우심을 힘입어 그 고난을 극복하고 그 고통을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감사의 예물을 우리 아버지 하나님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 귀한 집사님의 믿음을 하나님 아시오니 그 마음에 더욱더 놀라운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의 전에 드려질, 드려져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되어질 때에 우리 예물을 바치는 정정혜 집사님의 그 믿음이 이 교회를 통하여서 흘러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여 그 고난을 극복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우리 은광교회를 통하여서 날마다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귀한 집사님의 그 뼈들이 빠른 시간 내에 빠른 시일 안에 이렇게 붙게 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셨사오니 앞으로 남은 모든 치료의 과정들 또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고 또한 아무런 후유증이나 이러한 것들이 남지 아니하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본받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입니다. 성도를 정의할 수 있는 다양한 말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성도는 예수님을, 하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함으로 예수님을 나의 마음에, 나의 생각에, 나의 몸에, 나의 전인격에 모신 사람, 이러한 존재가 바로 성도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모셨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어떠한 상상의 산물이 아닙니다. 신학적인 연구의 결과도 아닙니다. 사변적인 그러한 선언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는 것, 이것은 실제적인, 실제로 일어나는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하고 누리는 실제적인 사건이, 실제 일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모시는 이 사건입니다. 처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드러내는 예수님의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 멀리 어딘가에 서서 우리를 향해 단지 말씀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저 멀리 서서 우리를 지켜보고만 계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심령에 나와 전인격적으로 교제하고 연합하셔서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과 완전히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한 연합이 성령 안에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나의 완전한 연합이 성령 안에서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 성도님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몸은 진정한 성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참된 신, 유일한 신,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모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몸은 진정한 성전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영을 모시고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실로 이 말씀은 진실입니다. 우리를 가리켜 하나님께서 성전이나, 성전이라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성도들은 존재론적으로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만 합니다. 아니, 필연적으로 닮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성도는 존재론적으로 자신은 이미 죽었고 오직 그 안에 그리스도만이 살아계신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성품을, 그리스도의 모습만을 드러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같은 그런 성품으로 완전한 존재로 다시 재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그리스도처럼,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으로, 그리스도와 꼭 닮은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이, 지금 우리의 모습이 그리스도와 같은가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를 꼭 닮은 존재로 그렇게 재창조해 주셨지만 지금 현재 우리들의 모습은 그리스도의 모습과 꼭 닮아 있지 않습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 완벽하게 승리하셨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셨지만 우리의 모습은 아직도 너무나 부족하기만 합니다. 왜냐하면 아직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이 세상에서의 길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죄악이 관영한 이 세상 속에서 성도이지만 아직 성화되지 못한 그 부분이 우리들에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땅에 있을 동안에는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노력해야 합니다. 성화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걱정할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한 전쟁을 우리가 수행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승리는 이미 우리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기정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완성을 향해 우리는 걸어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 승리가 약속된 싸움, 이 싸움의 보증이 바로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 성화의 싸움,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싸움을 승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성도는 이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고군분투하며 노력해야 합니다. 성령과 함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 나가야 합니다. 이 시간에는 이 성화의 싸움, 하나님 곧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이 성화의 싸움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할 것, 그것은 무엇일까요? 본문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피해야 할 것, 그것은 바로 이 세대입니다. 우리는 이 세대를 피해서 이 세대를 본받지 않아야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세대는 다른 말로 이 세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요? 우리 나영 권사님께서 기도하실 때 언급하셨듯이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은 이 세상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무엇이냐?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욕은 욕망을, 욕망을 말합니다. 이 세상은 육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소유욕, 권력욕, 또 어떠한 성적인 욕망, 이런 욕망들이 뒤엉킨, 이러한 욕망들이 뒤엉킨 용광로와 같은 것이 바로 이 세상입니다. 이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안목의 정욕, 안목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란물, 게임, 각종 볼거리들이 넘쳐나고 있는 세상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안목의 정욕, 눈으로 보기에 즐거운 것, 이 욕심을 따라 안목의 정욕을, 이 욕망을 채우기 위해 살아가고 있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또 이생의 자랑은 무엇인가요? 이 이생의 자랑은 이것은 남들보다 내가 조금 더 갖고 있는 것, 조금 더 누리고 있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자부심을 말하, 자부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내가 조금 더 갖고 있는 것, 내가 조금 더 나은 것, 우리 사람들은 그것을 얼마나 많이 자랑합니까? 이것이 바로 이생의 자랑입니다. 그렇게 이것은 더 크게 보면 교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남들보다 조금 더 나은 것, 그것만 있으면 어느 누구 앞에서라도 드러내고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이고 이 세상의 사람들입니다. 고가의 자동차, 액세서리, 또 사치품들이 잘 팔리는 이유가 바로 이것 아닙니까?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생의 자랑, 이것 때문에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갑니다. 참 타락한 인간의 모습이 이러한 것입니다. 자랑하려고 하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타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렇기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앞세우는 것, 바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 말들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 이 말들은 이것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육신의 생각이라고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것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정리하자면 육신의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고 또 할 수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 세대를 따라가고 이 세대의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다면 절대 하나님을 닮아갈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이 세대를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대의 가치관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육신의 생각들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세대의 이러한 가치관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가치관은 바로 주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그 가치관입니다. 자신은 머리 둘 곳조차 없이 돌아다니시고 날마다 피곤에 지치셔서 얼마나 피곤하셨는지 풍랑이 이는 그 배 위에서도 곤히 단잠을 주무십니다. 그분의 삶이 얼마나 고달팠는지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삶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으셨던 삶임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생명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셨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웃을 위해 자신의 몸을 아낌없이 십자가, 십자가 위에서 내주셨습니다. 이웃을 섬기는 그 사랑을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이러한 모습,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고 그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되 자기 목숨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주님의 모습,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가치관을 갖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가치관으로 살아내신 모습이 바로 우리 주님의 모습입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이 모습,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그들을 사랑하되 정말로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줄 수 있을 만큼 그러한 마음으로, 그러한 자세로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자세가 바로, 그 자세를 갖고 있을 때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닮아가시는 주님의 모습을 따라 하나님을 닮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우리가 매일의 삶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본문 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우리들이 매일의 삶에서 해야 할 일, 그 일은 바로 우리의 몸을 가지고, 이 몸을 가지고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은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 말을 다시 번역한다면 하나님께서 받고자 하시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그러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몸을 가지고 이 몸을 통해 하나님께 거룩한 제사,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게 흠향하실 만한 그러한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말씀은 영적인 의미입니다. 본문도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짜 이 몸을 잡아서 드리는 인신제사가 아니라 영적인 의미로서 우리가 산 제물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말입니다. 이해하기 힘든 말입니다. 오히려 인신제사를 드리라고 하신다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이방신들을 섬기던 자들이 했던 것처럼 자식을 잡아서 이 몸을 가지고, 진짜 몸을 가지고 드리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상식적이고 잔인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 할지라도 인신제사라고 한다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편에서 영적 의미의 산 제물이 되라는 말씀은 우리 편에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또한 할 수도 없습니다. 영적 제사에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라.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몸을 산 제물로 바치라고 하시는데 이것이 영적 예배라고 영적 제사라고 하시는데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진정으로 실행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은 진정으로 예수님을 심령에 모신 사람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 진실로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은 이 말씀의 의미를 알고 이 말씀을 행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는 크게 구분한다면 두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 그리고 나머지 십이 장부터 십육 장, 십육 장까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일 장부터 십일 장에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이렇게 구원하셨다라고 가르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율법에 매여 있었던 우리를 해방시키셨고 우리를 의롭게 만드셨다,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 구원의 방법, 그 구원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일 장부터 십일 장에 이르기까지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십이 장부터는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심령에 모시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면, 그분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구원을 받았다면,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십이 장부터는 성도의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도의 삶에 가장 첫 번째 나오는 명령이 바로 오늘 본문, 본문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십이 장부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에게, 그들에게 해당하는 말씀이라는 말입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참된 의미를 압니다. 주님께서 달리신 십자가, 그 십자가 실은 내가 달려야 하는 십자가인데, 우리 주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신데, 내가 죄인인데, 내가 죽어 마땅한 죄인인데 우리 주님께서 내 대신에 십자가 위에 달려 죽으셨구나. 내가 죽어 마땅한데. 진정으로 주님을 영접한 성도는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내 대신에 죽으셨다는 사실, 내 대신에 희생제물로 화목제물로 돌아가셨다는 이 사실을 압니다. 십자가의 자리가 우리 주님만의 자리가 아니라 실은 내가 함께 달려 죽어야 하는, 내가 죽어야 하는 사형틀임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로마서 육 장 팔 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예수님은 제물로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제물 되심은 그분을 영접할 때 바로 나에게도 적용됩니다. 주님과 함께 나 또한 제물이 되어야 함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주님을 영접한 사람은 이 몸이, 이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제물임을 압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닫는 것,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위에서 제물이 되었다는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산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 이 사실을 믿은 사람은 그때부터 자기 마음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아니, 살 수 없습니다. 이 몸을 이미 제물로 바쳤는데 십자가 위에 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을 다 못 박아 버렸는데 내 뜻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진짜 제물이 된 성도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된 성도는 그때부터 자기 마음대로 살 수 없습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주님의 가르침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지 못했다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위에서 함께 죽었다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거룩한 산 제물이 될 수 없습니다. 결코 하나님을 닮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위에 함께 못 박혀 죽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성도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산 제물이 된 성도의 모습입니다. 거룩한 산 제물이 되셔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모습을 날마다 닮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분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절 후반부는 말씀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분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말씀은 잘 살펴보고 판단해라 라는 의미입니다. 무엇을 잘 살피고 또한 판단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도는 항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살펴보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내 뜻, 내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 그 뜻을 성취하기 위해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가 바로 우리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이것이 쉽다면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으로 수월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그 뜻을 찾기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먼저 그 이유는 우리들의 신앙의 수준이 낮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신앙의 수준이 일천하기 때문에 세상적인 생각과 이런 육신의 생각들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거룩하지 못한 자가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어찌 분간할 수 있겠습니까? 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우리들이 분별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하면서도 정작 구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뜻, 자신의 욕심 이런 것들을 구하기 일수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자신의 뜻을 보여주지 않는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을 잡아 죽이고 이세벨에게 쫓겨다닐 때 하나님께서는 지진과 바람과 불과 같은 강력한 그런 역사 가운데 엘리야에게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세미한 음성 가운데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면 그 음성을 들을 수 없었겠죠. 이렇게 분명하게 명확하게 큰 소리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지 않으실 때가 많기 때문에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다양한 이유로 하나님의 뜻을 분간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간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간해야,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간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 가장입니다. 성경은 백 퍼센트 완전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계시된 것, 이것을 다해야 하는 이유, 그것이 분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앞으로 이 세상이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 것인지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명명백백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발견됐다면, 발견했다면 그 다음에는 그 뜻의 성취를 위해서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성경에 계시된 그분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이 땅 위에서 성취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도구가 가난한 자들을 돌보고 죄를 멀리하면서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 그분의 뜻을 위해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삶, 이 삶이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닮아가는 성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하나님 닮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처음에 그 아름다운, 그 완전한, 그 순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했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온전한 형상을 다시 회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형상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셨던 그 아름다운 온전한 인간의 모습을 우리 안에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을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형상, 우리가 온전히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회복하신 이 새로운 형상 안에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마시고 거룩한 산 제물이 되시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닮아가는, 우리 안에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형상을 더욱더 온전히 닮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안에 회복시켜 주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우리들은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아직도 이 세상의 죄악 가운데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을 닮아가지 못할 때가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이러한 우리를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성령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가운데 우리 안에 회복하신 우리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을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으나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온전한 형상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